이렇게 착 말아먹는 겁니다, 여러분.
와, 뭐야.
어떠십니까요?
자기야.
며칠 전부터 어묵이 먹고 싶은 거예요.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려있는 약간 봉 형태의 어묵입니다. 완전 부드러운 어묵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취향이 아니실 수도 있어요. 좀 식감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<laughs> 이런 스타일이거든요. 이렇게 잘라보면 어묵 사이에 쏙쏙 들어가 있는 게 되게 재밌어요. 그러지 않아요?
음.
짜라란. 일단 이렇게 가볍게 한번 익혀줍니다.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. 진짜 제대로 된 게 있어요. 건져내고 위에 착 올리면 이미 이걸로 완성이 아닙니까요, 여러분? 이렇게 착 말아먹는 겁니다, 여러분.
와, 뭐야.
어떠십니까요?
자기야, 뒤 비주얼이 미쳤다.
<laughs> 엄청 맛있겠죠?
어.